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익산 지역 곳곳에 국화가 만발, 시민들이 국화향을 즐기고 있습니다. 천만송이 국화축제가 지역 17곳에 4개 주제 정원으로 조성돼 개막했습니다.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공사가 내년에는 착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재부가 총 사업비를 당초보다 1,000억 원을 올린 3천억 원으로 변경해 국가 예산에 반영할 전망입니다. 서동공원의 상당수 조형물이 훼손된 채 방치되고 있어 방문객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 초 서동축제가 열리면 전국적으로 관람객들이 찾을 것으로 보여 자칫 지역 이미지를 떨어뜨릴 우려가 큽니다. 오늘 민노총 총파업에 조리사 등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참여해 급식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익산과 군산에서는 300여 명 이상이 파업에 참여하면서 학교 45곳이 빵과 우유로 급식을 대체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0일 수요일 KCN 종합뉴스입니다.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비대면 전시 형태로 열립니다. 오늘부터 열린 축제로 익산 곳곳은 국화꽃이 만발한 정원이 됐습니다. 첫 소식 윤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따뜻한 가을볕 아래 시민들이 삼삼오오 모여 국화꽃이 활짝 핀 정원을 감상합니다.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가 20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비대면 전시 형태로 열렸습니다. 익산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관람객이 몰리는 현상을 막고자 익산역과 신흥공원, 미륵사지 등 총 17곳의 국화꽃을 전시했습니다. 또 전시 장소에 따라 행복정원과 희망정원, 힐링정원, 다이로움정원 등 4가지 테마로 구성했습니다. 이번 국화축제 개막에 맞춰 신흥저수지 수변 산책로가 최초로 개방된 점도 눈길을 끕니다. 신흥저수지 수변 구간과 축제가 열리는 가을꽃정원으로 이어지는 구간이 임시로 개방돼 이번 축제의 새로운 명소가 될 전망입니다.
평상시에 못 오는 길인데 한 바퀴 둘레길을 돈다고 해서 일부러 좀 시간 내가지고 가게 문 잠깐 닫고 지금 나왔거든요. 근데 정말 날씨 화창하고 좋네요.
시는 이번 축제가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작년보다 분산 전시 장소를 많이 늘렸어요. 이제 시민들이 가까이에서 볼 수 있게 <laughs> 그렇게 전시를 하였습니다. 그 가을꽃 정원에 조성된 국화와 또 코스모스 등을 같이 감상하시면서 코로나19로 지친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국화축제가 열릴 때마다 관람객들의 사랑을 받는 국화 분재 전시회가 오는 26일부터 13일 동안 중앙체육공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지난해와 비교해 2배 이상 늘어난 국화분재 200여 점을 시민들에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이 도심 곳곳에 마련된 국화꽃 정원을 통해 마음의 위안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KCN 윤현석입니다.
특장차 부품 제조기업 DL이 새만금 산단에 투자합니다. DL은 새만금 산단 109 34,000제곱미터 부지에 107억 원을 들여 LNG 충전 설비와 액체수소 컨테이너 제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공장은 내년 3월 착공에 들어가며 완공되면 70여 명의 고용 창출이 예상됩니다. 익산형 일자리 상생협의회가 오늘 공식 출범했습니다. 익산시와 하림그룹, 탐마루조합 공동사업법인, 푸드통합지원센터, 국가식품클러스터 입주기업 등이 참여했습니다. 상생협의회는 앞으로 850명 규모의 익산형 일자리를 위해 실무작업을 벌이게 됩니다. 또 정부의 상생형 일자리를 신청하기 위해 상생협약 체결을 추진하게 됩니다. 군산 사정동 삼거리를 통매산부터 옛 화물역까지 2.6km 폐철도를 활용한 철길숲 조성이 추진됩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200억 원을 들여 내년부터 오는 2025년 말까지 5만 1,582제곱미터의 철길숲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철길숲에는 도시바람길숲과 산책로, 잔디광장, 조형물, 편익시설 등이 갖춰지게 됩니다. 시가 철길숲 조성에 나선 것은 슬럼화 현상과 관리 부재로 생활환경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북대병원은 군산의 병원 건립을 위해 올해 초 어렵게 부지를 매입하고 사업비도 기존보다 2배 이상 올려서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총 사업비가 변경되면서 1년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됐던 타당성 재조사가 적정성 검토로 진행되고 있어 이르면 내년 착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모형숙 기자입니다.
지난 1월 토지 보상이 마무리된 군산 전북대병원 사업부지. 2013년 기재부의 타당성 용역조사에서 인정받은 사업비는 1,896억 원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물가 상승과 의료법 개정으로 법정 사항이 반영되면서 사업비가 크게 늘었습니다. 전북대병원은 지하 3층과 지상 10층에 500병상 규모의 종합의료시설로 짓기로 하고 당초 계획보다 2배 가까이 늘어난 3,800억 원을 교육부에 올렸습니다. 기존 사업비로는 병원 건립이 어려울 것으로 보고 사업계획서를 변경해 제출한 겁니다. 그러나 교육부는 법정 사항만 반영하고 형평성 문제로 700억 원가량 삭감해 3,027억 원을 기재부에 넘겼습니다.
전북대병원은 지난 2019년 군산의 진료 인원이 24만 명에 이르고 코로나19 확산으로 감염병 대응이 절실해지면서 기재부가 심의 기간을 1년 이상 걸리는 타당성 재조사 대신 기간이 짧은 적정성 검토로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심의를 해야 되는데 워낙 규모가 크잖아요. 규모가 크니까 자기네들이 심의할 수 없으니까 KDR에 지금 외부 평가기관에다가 위탁을 하는 상태예요.
이에 따라 기재부는 사업의 시급성을 따져 교육부가 올린 3천억 원 초반에서 총 사업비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사업비를 승인하게 되면 실시 설계를 시작해 빠르면 내년 착공에 들어가 오는 2026년 완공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전북대병원이 증액해 건의한 사업비가 줄면서 규모나 병상 등 축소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정부 심의만 남겨둔 군산 전북대병원 사업비, 병원 건립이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KCN 모형숙입니다.
군산 선교역사관 건립이 본격 추진될 전망입니다. 군산시는 내년도 국가예산 가운데 실시설계 용역비로 국비 2억 3천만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 1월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마쳤으며 건립에 필요한 예산은 60억 원입니다. 선교역사관은 개항과 선교 역사를 조명하고 관광 자원화를 위해 구암동 군산 3.1운동 기념관 주차장 부지 인근에 조성될 예정입니다. 군산시가 지역 농협과 로컬푸드 활성화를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로컬푸드 활성화를 위한 상호 협력을 목적으로 맺어졌으며 이에 따라 직매장 출하자 교육 통합 관리 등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한편 교육을 수료한 사람은 시에서 운영하는 모든 로컬푸드 직매장에 농산물을 출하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코로나19 확산에도 군산 아파트 거래량이 늘어난 걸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코로나19 여파가 없었던 지난 2019년 3,937건이던 아파트 거래는 지난해 16.2%, 올해에는 85.2%가 늘었습니다. 또 지난 7월과 8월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은 1.9%포인트와 1.65%포인트를 기록하며 도내 평균 1.03%포인트보다 크게 높았습니다. 이는 아파트 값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 심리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새만금 신공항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의당 대선 주자인 심상정 의원은 지난달 전북 방문 당시에 이어 또다시 새만금 신공항은 적자와 갈등만 유발하는 선거용 공항이라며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달에는 국민의힘 홍준표 의원도 새만금 신공항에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환경단체는 어제 환경부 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새만금 신공항 사업 대상지에는 36종의 법정 보호종이 서식하고 있어 생태 훼손의 위험성이 크다며 환경부의 부동의를 촉구했습니다. 다음 달이면 서동축제가 열립니다. 전국적으로 많은 방문객이 주 행사장인 서동공원을 찾게 될 텐데요. 정작 서동공원은 상당수의 조형물이 훼손된 채 방치되어 있고 일부 사유지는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어 오히려 지역 이미지가 추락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최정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잔뜩 녹이 슨 채 그대로 방치되고 있는 조각상입니다. 또 다른 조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지관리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흉물로 전락했습니다. 현재 서동공원에 남아있는 조각상 가운데 30% 정도는 훼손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서동공원을 찾는 방문객은 이러한 조각상을 볼 때마다 눈살을 찌푸립니다.
여기 조각품 같은 거 쫓아가고 보기 좋긴 한데 이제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다음 달 6일부터는 서동축제가 이곳을 중심으로 열립니다. 전국에서 많은 방문객이 찾기 전에 전체 조각상 88점 가운데 훼손이 심한 25점은 아예 철거를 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각들이 너무나 낡아 있고 또 철 제품은 녹이 너무 많이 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찾아오시는 방문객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서동공원에 있는 사유지도 관리가 부실합니다. 2,700여 제곱미터 규모의 매점과 커피숍, 자전거 대여점 등 공원 이용객을 위한 편의시설이 들어서 있습니다. 하지만 폐기물과 건축 자재 등이 쌓여 있어 공원 미관을 크게 해치고 있습니다. 서동축제가 아니더라도 시민들이 자주 찾는 야외 공원인 만큼 익산시의 적극적인 계도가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매점이나 커피숍, 자전거, 대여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걸 너무나 시설을 방치해놔 버렸어요. 그래서 공원의 미관이 너무나 해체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왔을 때 다른 외지에서 오신 분은 그게 사유지라고 생각하겠어요?
서동축제의 대표적인 행사 장소이자 많은 시민들이 찾는 서동공원. 하지만 제대로 정비되지 않으면서 오히려 지역 이미지를 시추시키는 애물단지가 되는 건 아닌지 우려됩니다. KCN 최정호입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발생이 다시 1,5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0시 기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어제보다 498명이 늘어난 1,571명이 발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의 감염 경로는 국내 발생이 1,556명, 해외 유입 15명입니다. 사망자는 9명이 늘어 2,688명을 기록했습니다. 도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어제부터 오늘 오전 10시까지 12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와 군산 4명을 비롯해 완주 3명, 정읍 1명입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도내 확진자 접촉으로 인한 감염이 주를 이뤘고 군산의 확진자는 모두 코인 노래방 관련 확진인 걸로 조사됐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는 4,896명으로 늘었고 감염 재생산 지수는 어제 기준 0.84를 기록했습니다. 도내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률이 80%를 넘어섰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오늘 정오 기준 도내 코로나 백신 1차 접종률은 80.05%를 기록했습니다. 전체 접종 대상자 179만 2천여 명 가운데 143만 5천여 명이 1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또 2차까지의 접종률은 69.7%를 기록했습니다. 도내 청소년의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위한 결석을 3일까지 출석으로 인정합니다. 도교육청은 이번 주부터 접종이 시작되는 고등학교 1, 2학년 청소년들이 증명서를 학교에 제출하면 접종 당일을 포함해 사흘 동안 결석을 출석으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또 고열과 두통 등 이상 반응 시 의사 진단서를 첨부하면 추가로 병 결석을 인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수능을 한 달 앞둔 도내 고3 수험생은 전체 90%가량인 15,400여 명이 접종을 마친 걸로 집계됐습니다. 오늘부터 해외에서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한 후 격리 면제서 없이 입국해도 국내에서 예방접종 이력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동안 해외 예방접종자 중 격리 면제서를 보유한 사람에게만 접종 확인서를 발급해온 정부는 접종력 인정 범위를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격리 면제서 없이 입국한 해외 접종자들도 사적 모임 기준 제외나 확진자 밀접 접촉 시 자가격리 제외 등의 인센티브를 적용받게 됩니다.
오늘 민노총 총파업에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참여해 임금 인상을 요구했습니다. 익산과 군산에서는 300여 명 이상이 파업에 참여하면서 학교 45곳이 빵과 우유로 대체급식을 운영했는데요. 교육당국은 이번 파업에 대해 임금 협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교섭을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정부의 헛소리는 모두 기만입니다.
20일 민주노총이 임금 인상과 처우 개선 등을 요구하며 총파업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파업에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교육부와의 임금 교섭 결렬로 참여하면서 학교 급식과 돌봄교실 운영에 공백이 생겼습니다. 이들은 기본급 9% 이상 인상, 근속수당 5만 원 인상과 근속수당 상한 폐지, 상여금 지급 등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 도교육청에 따르면 학교 비정규직 파업 참여자는 모두 1,200여 명, 이 가운데 750여 명이 조리 종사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익산과 군산에서는 200여 개의 학교 가운데 72곳이 참여했습니다. 익산과 군산의 파업 참여 학교 가운데 25곳은 평소대로 급식이 이루어졌습니다. 급식 노동자 공백으로 대체 급식을 진행한 학교는 익산 22곳, 군산은 23곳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학생들은 집에서 가져온 도시락 또는 학교에서 마련한 도시락이나 빵과 우유로 점심을 해결했습니다. 대체급식과 함께 수업을 5분씩 단축한 학교도 있었습니다.
대체식이라서 학교 측에서는 아마 그 단축 수업을 하는 것 같고요. 저희는 소보루빵하고 바나나 우유 지금 오늘 대체식으로 나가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파업에 대해 교육당국은 계속해서 협상을 이어나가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임금 요구하는 걸 이제 서로 잘 조정해서 타협을 해야 되겠죠. 복무나 뭐 연수, 교육 뭐 이런 처우 개선 분야는 우리하고 지금 계속 교섭을 해오고 있어요.
임금 협상 결렬로 학교 급식에 공백이 생긴 가운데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교육당국의 입장차가 좁혀질지 주목됩니다. KCN 하준입니다.
군산 어청도 해상에서 중국 어선이 전복됐습니다. 군산 해경에 따르면 오늘 오전 0시 5분쯤 어청도 남서쪽 124km 해상에서 239톤급 중국 어선이 전복됐습니다. 중국 어선은 허가를 받고 우리 측 해상에서 조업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해경은 헬기와 경비함 등을 투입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으며 오늘 오후 3시 현재까지 전체 선원 15명 가운데 12명을 구조했고 3명이 실종된 상태입니다.
군산 해경이 올 들어 처음으로 우리 측 어업협정선에서 불법 조업 중인 중국어선 두 척을 나포했습니다. 군산해양경찰서는 어제 어청도 남서쪽 135km 해상에서 중국어선 A호와 B호 등 두 척을 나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A호와 B호는 어업 허가를 받지 않은 상태로 갈치와 멸치 등 24톤을 불법 포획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군산해경은 지난해 불법 조업 중국어선 3척을 검거해 8천만 원의 담보금을 부과했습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도내 작목 가운데 시설 토마토의 소득이 가장 높았습니다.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시설 토마토는 10아르당 1,293만 원의 소득을 올렸습니다. 이어 파프리카가 1,118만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시설 딸기도 고소득 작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반면 복분자와 참깨 등 21개 작목은 소득이 줄었습니다. 제1회 전북학대회가 22일 원광대학교 숭산기념관에서 열립니다. 전북학대회는 전국 연구자들이 학문을 교류하고 지역의 향방을 논의하는 지역학 학술행사로 전북도가 주최하고 전북연구원 전북학연구센터와 원광대 익산학연구소가 공동 주관합니다. 이번 행사는 전북지역 연구의 회고와 새로운 지평을 주제로 박맹수 원광대 총장의 기조 강연과 지역과 사회, 역사 등 5개 주제로 발표와 토론이 진행됩니다. 주제별 분과는 전북 지역학 연구의 흐름과 전망, 지역과 사회의 공존과 지향, 전북 문화의 정체성과 확장성 등입니다. 전북개발공사의 부채가 3,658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방공기업 경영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전북개발공사의 자산과 자본은 각각 7,027억 원과 3,369억 원, 부채 비율은 108.6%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국 15개 도시개발공사 가운데 9번째로 높은 비율로 전국 평균 부채 비율은 157.5%였습니다. 전북개발공사는 부채의 88%는 공익 목적의 임대주택 사업 추진에 따른 것이라며 분양 전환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소멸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윤현석입니다.
원광대학교 등 전국 7개 대학이 창업혁신 공유대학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창업혁신 공유대학은 창업 지원을 위한 대학 인프라를 공유하고 학사제도 상호 개방이 이루어집니다. 또 교육과정 개발 등을 통해 창업 활성화에 나서게 됩니다. 이번 협약에는 원광대를 포함해 강릉 원주대와 경남대, 대구한의대, 대전대, 중앙대, 한밭대가 참여했습니다.
익산의 청년 예술인과 청년들이 우리가 선택한 익산, 우리는 변화를 시도한다라는 주제로 예술전시회 선택 그리고 변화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익산 문화도시 조성사업의 일환으로 지역 청년 6명과 청년 예술인 14명이 참여해 설치미술, 평면의 오브제, 수채화, 판화, 사진, 캘리, 디지털 아트 등 60여 점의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전시합니다. 전시 장소는 인화동 소재 구1위 금융조합이며 오늘부터 26일까지 열립니다. 유재구 익산시의회 의장이 전국 시군자치구의회 의장협의회로부터 지방의정봉사상을 받았습니다. 유 의장은 익산시 현안 사업들을 점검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제시함으로써 균형적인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한 점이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지방의정봉사상은 지방의정 발전과 주민 화합을 위해 헌신적으로 활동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기초의원에게 수여됩니다. 이어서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 함라면 새마을부녀회가 관내 홀몸 어르신 30가구를 방문해 직접 만든 반찬을 전달하는 나눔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익산 영등 1동 주민자치회가 마을신문을 제작하는 주민기자 교육을 마치고 20명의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군산 시립도서관이 10월 28일 오후 7시 조원재 작가를 초청해 미술을 보는 눈이라는 주제로 문화가 있는 날 특별 강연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도내 최저기온은 1도, 최고기온은 16도로 예상됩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은 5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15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은 4도에서 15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모든 바다에서 0.5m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